안녕하세요. 재희쌤의 한국어 수업. 오늘은 그 서른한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은 어, 서강 한국어가 아니라 이화 한국어 삼 다시 일, 어, 일 과에 있는 문법을 공부해 볼, 볼 거예요. 자, 그러면 공부를 시작해 볼까요? 자, 먼저 처음 공부할 문법은 기는 하지만이에요. 자, 기는 하지만. 자, 어, 그림을 보면 지금 아침 일찍 운동을 하러 나왔어요. 그런데 운동을 하니까 기분은 좋아요. 그런데 좀 추, 추워요. 자, 이때 어떻게 말할까요? 자, 남자가 먼저 얘기합니다. 아침에 운동하러 나오니까 기분 좋지요? 자, 남자가 기분 좋냐고 물었어요. 그러니까 여자는 기분은 좋아요. 남자가 했던 말, 기분이 좋냐 물은 것에 대답은 맞아요. 기분이 좋아요. 그렇지만 여자가 또 하고 싶은 말은 지금 추워요. 이 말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기분이 좋기는 하지만 좀 춥네요 라고 말해요. 자, 남자가 질문했던 거 기분이 좋지요 란 말에 대해서 인정해요. 맞아요. 그러나 여자 생각은 지금 좀 춥다. 다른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이 기는 하지만은 동사 형용사에 붙어 사용해요. 그리고 어떤 사실에 대해서 다른 사람이 했던 말이나, 어, 그것에 대해서 내가 인정해요. 그것이 맞아요. 그렇지만 그 뒤에, 어, 말하는 사람의 다른 의견이 있어요. 자, 그, 그걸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예문을 보면 그 사람을 만난 적이 있기는 하지만 잘 몰라요. 자, 그 사람을 만났어요? 라고 물었어요. 만난 적 있어요? 그래서 네, 만난 적이 있어요. 어, 그 질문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지만 그렇지만 그 사람에 대해서 잘 모른다 나는. 자, 이렇게 해요. 시험을 보기는 했지만 잘 못 본 것 같아요. 자, 시험을 봤어요. 그런데, 어, 성적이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잘 못 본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어, 기는 하지만, 자, 형용사 바쁘다. 어, 그러면 바쁘기는 하지만, 짧다, 짧기는 하지만, 오다, 오기는 하지만, 먹다, 먹기는 하지만. 자, 그리고 과거를 쓸 때는, 과거를 쓸 때는, 어, 앞에는, 기는 앞에는 그냥 현재 써주고 뒤에 했지만이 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살았다, 살기는 했지만, 들었다, 듣기는 했지만, 주부였다, 주부기는 했지만, 학생이었다, 학생이기는 했지만. 자, 이렇게 사용하면 돼요.
자, 그래. 어, 그리고 또 여기 이제 어, 보면서 나올 세 단어예요. 자, 분위기가 좋다. 어, 그래서 뭐 내가 지내는 곳의 그 분위기, 또 뭐 교실의 분위기, 카페의 분위기가 좋다, 이런 말 쓰면 되고, 또 학생들이 열심히 교실 안에서 다 열심히 공부해요. 그때는 뭐 공부하는 분위기가 좋다, 이런 말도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적성에 맞다. 자, 적성에 맞다는 어떤 일을 하는데 그게 내 성격이나 내 취미나 내 그, 어, 내가 좋아하는 일이에요. 그럴 때 적성에 맞다는 말을 써요. 자, 그리고 보수가 적다. 자, 보수라고 하면 어떤 일을 하고 내가 받는 돈, 받는 돈이 보수예요. 자, 시급이란 말이 있어요. 시급은 한 시간. 자, 한 시간을 일하고 받는 것을 시급이에요. 그리고 일당, 일당이라는 말은 하루 일하고 받는 돈은 일당. 자, 그리고 주급, 일주일을 일하고 받으면 주급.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는 월급. 자, salary라고 하지만 이 월급은 한 달. 자, 월이 일, 한 달이에요. 그래서 한 달 일하고 돈을 받아요. 월급이에요. 자, 그리고 연기, 연기를 하다. 어, 그 배우가 연기를 하다. 어, 그러면 어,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상대방의 말을 인정하지만 다른 의견도 있음을 말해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예문을 보면, 자, 인정하는 사실이 뭐예요? 집이 크고 깨끗해서 마음에 들어요. 어, 크고 또 깨끗해요. 그런데 어, 교통이 좀 불편하네요. 자, 그래서 밑에 예문을 보면 이 집이 어때요? 크고 깨끗해서 마음에 들지요? 네, 집이 깨끗해서 크고 깨끗해서 마음에 들기는 하지만 지하철역이 멀어서 교통이 불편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얘기했어요. 크고 깨끗해서 마음에 들어요. 그런데 교통이 불편하다. 자, 일 번 볼까요? 한국어 공부가 재미있다. 어, 그런데 발음이 어렵다. 자, 한국어 공부가 재미있어요. 자, 그런데 발음이 좀 어려워요. 한국어 공부가 재미있기는 하지만 발음이 어려워요. 자, 이 번. 카페의 분위기가 좋다. 자, 그런데 음식이 맛이 없어요. 자, 그러면 뭐라고 대답할까요? 카페의 분위기가 좋기는 하지만 음식이 맛이 없어요. 자, 삼 번. 지금 하는 일이 적성에 맞다. 그런데 일이 많고 보수가 적다. 자, 그래서 이것도 지금 하는 일이 적성에 맞기는 하지만 일이 많고 보수가 적어요.
자, 사 번. 배우가 잘생겼다. 그런데 연기를 잘 못해요. 자, 그래서 배우가 잘생겼기는 하지만 연기를 잘 못해요. 자, 오 번. 여행이 힘들었다. 어, 기억에 남다. 자, 그러면 여행이 힘들었기는 하지만 기억에 남아요. 이렇게 문장을 만들면 돼요. 자, 그 다음 어, 두 번째 문법이에요. 어, 든대요. 든대요. 자, 두 사람을 보면 새로 생긴 식당에서 며칠 전 비빔밥을 먹었는데 맛있었습니다. 친구가 그 식당에 대해서 물어볼 때 어떻게 말할까요? 자, 며칠 전에 내가 먹었어요. 어, 뭐, 그래서 경험을 했어요. 어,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 자, 대화를 볼까요? 학교 앞에 식당이 새로 생겼는데 가봤어요? 네, 며칠 전에 갔는데 분위기도 좋고 비빔밥도 아주 맛있던데요. 자, 여기서 어, 남자가 어, 학교 앞에 생, 새로 생긴 식당에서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여자가 며칠 전에 가봤어요. 자, 이미 경험을 했어요. 근데 과거에 했던 것에 대해서 어, 뭐라고 느꼈어요? 분위기 좋고 비빔밥도 맛있었어요. 그 느낌을 어, 얘기해 주는 거예요. 자, 그림에 보면 어, 자, 남자 그림에 보면 어, 식당이 있는데 신장개업이라고 적혀 있죠. 신장개업. 자, 신장개업이란 말은 어떤 가게나 가게 등을 새로 시작했을 때 그때 신장개업이란 말 써요. 자, 그러면 이 동사 형용사 상에는 든대요는 과거 경험을 회상하여 그때 느낀 사실에 대해 감탄하면서 말할 때 사용해요. 자, 회상, 회상하다. 자, 회는 돌다, 상은 생각하다. 그래서 어, 돌아서 생각하다는 말이니까 과거의 일을 지금 내가 생각해요. 다시 생각해요. 이거 회상이에요. 자, 그래서 과거 경험을 지금 다시 생각하면서 그때 느낀 사실에 대해서 어, 말할 때 어, 그때 사용하는 거예요. 자, 예문을 볼까요? 프랑크 씨도 남산에 가봤지요? 어땠어요? 산 위에서 보는 서울의 야경이 정말 아름답던데요. 어, 야경, 자, 좀 이따 설명하겠지만 야경은 밤에 보는 경치예요. 밤에 보는 경치, 야경이에요.
자, 던데요 사용하는 거예요. 자, 바쁘다, 바쁘던데요. 짧다, 짧던데요. 오다, 오던데요. 학생이다, 학생이던데요. 자, 이 던데요는 과거의 이 모습을 내가 봤어요. 그래서 던데요 쓰고, 자, 옆에 동사 완료라고 표현한 거는 과거에 이미 끝난 것을 내가 봤어요. 자, 그때 사용한 거예요. 자, 먹었다. 과거에 먹었, 다 먹은 것을 내가 봤어요. 그래서 이때는 먹었던데요. 들, 들었다. 들었던데요. 청소했다. 청소했던데요. 라고 사용해요. 자, 여기서 던데요와 아덧던데를 다시 한 번 더 비교해 볼게요. 자, 예를 들면 어떤 식당에 문을 지금 닫고 있어요. 닫고 있을 때 내가 그것을 지나가면서 봤어요. 그래서 지금 얘기할 때, 얘기하면 식당이 문을 닫던데요 라고 하면 돼요. 자, 문을 닫고 있는 것을 내가 봤어요. 자, 그 다음에 내가 식당을 지나갔는데 이미 지나갈 때 이미 문이 닫혀 있었어요. 문이 닫혀 있는 것을 내가 봤어요. 그래서 얘기할, 얘기할 때는 식당이 문을 닫았던데요 라고 얘기해요. 자, 그래서 던데요와 닫았던데요 조금 달라요. 자, 세 단어 한번 볼게요. 야경. 자, 야경의 앞에 야는 밤, 밤을 의미하는 거고, 뒤에 경은 경치 이런 거예요. 자, 그래서 야경, 어, 야시장, 어, 저 강변에 보면 야시장이 있어요. 그래서 야시장. 그리고 또한 밤에 먹어요. 밤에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어, 공부하다 보면 어, 배가 고파요. 그래서 좀 먹어요. 밤에 먹어요. 야식. 음. 자, 그리고 장면, 씬이에요. 뭐 영화의 한 장면, 드라마의 장면 이런 말 쓰면 돼요. 자, 그리고 감동적이다. 감동적이다란 말은 어떤 영화나 드라마 또는 책을 보고 그것을 보고 내 마음이 오, 움직여요. 마음에 아주 뭐 깊은 장면이 있어요. 이럴 때 감동적이다고 해요. 감동적이다. 자, 그리고 등록하다, enroll. 등록할 때 돈을 내요. 그런 돈을 등록비 또는 등록금이라고 해요. 자, 그리고 시설, 그리고 눈물이 나다, 눈물이 나다. 자, 그러면 어, 다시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자, 과거의 경험을 통해서 느낀 사실을 감탄하면서 말해 보세요.
자, 예를 들면 과거 경험. 자, 영화를 봤어요. 어땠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어, 그 보고 느낀 사실, 느낌이 뭐예요? 마지막 장면이 아주 감동적이었어요. 그래서 어제 영화 봤어요? 어땠어요? 마지막 장면이 감동적이던데요. 그래서 눈물이 났어요. 자, 이렇게 얘기해요. 자, 일 번 헬스클럽. 자, 헬스클럽 뭐예요? 뭘까요? 헬스 건강이고 클럽, 클럽 뭐예요? 그래서 짐, 짐을 한국에서는 헬스클럽이라고 불러요. 자, 그래서 헬스클럽에 등록했어요. 어땠어요? 시설이 좋다. 자, 시설, 보고 헬스클럽을 내가 봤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와, 시설 좋다 라고 생각했어요. 시설이 좋던데요 라고 말하면 돼요. 자, 그 다음 입학시험을 봤어요. 어땠어요? 자, 근데 시험이 어땠어요? 시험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어려웠어요. 그래서 시험이 생각보다 어렵던데요 라고 말하면 돼요. 자, 그 다음 삼 번 소개팅을 하다. 자, 소개팅. 자, 소개팅은 앞에 소개하다 있어요. 그리고 팅, 팅은 영어 미팅, 만나다. 어, 그걸 합쳐서 소개팅이 된 거고, 이 소개팅은, 어, 중간에 소개하는 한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남자, 여자를, 어, 만나게 해줘요. 소개해줘요. 그래서 소개팅이라고 해요. 자, 소개팅을 했어요. 어땠어요? 성격도 좋고 사람이 괜찮던데요 라고 얘기하면 돼요. 자, 그 다음 콘서트에 가다. 자, 콘서트에 갔어요. 어땠어요? 자, 가, 콘서트에서, 어, 가수가 아주 노래를 잘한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가수가 노래를 잘 부르던데요 라고 얘기하면 돼요. 자, 오 번 고등학교 동창회에 가다. 자, 동창회, 동창회라고 하면 같이 고등학교 졸업한 사람들, 어, 그 사람들이 나중에 모이는 것을 동창회라고 해요. 같은 학교 졸업생들 모여요. 자, 동창회에 가, 갔어요? 어땠어요? 친구들이 많이 변했던데요. 네, 친구들이 내 기억 속에는 어릴 때, 고등학교 때 그 친구들이 있는데 실제 만나보면 이제 다 어른이 됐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많이 변했던데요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던데요는 보통 말하는 사람, 자, 화자예요. 말하는 사람을 주어에 설 수 없어요, 보통은. 자, 그런데 말하는 사람의 감정, 느낌, 그리고 정신 이런 것들을 말할 때는 사용할 수 있어요.
왜? 그것도 본인의 경험이기 때문이에요. 자, 문장을 보면 내가 커피숍에서 친구와 이야기를 하던데요. 자, 이렇게 어, 주어, 문장의 주어에 말하는 사람을 쓸 수가 없어요. 대신에 자, 다른 사람, 뻐가 커피숍에서 친구와 이야기를 하던데요. 괜찮아요. 자, 그런데 말하는 사람의 감정이나 느낌은 쓸 수 있다고 했어요. 나는 그 영화를 보니까 스트레스가 풀리던데요. 이건 괜찮아요. 왜? 영화를 보고 스트레스가 풀린 건 누구예요? 나의 느낌이에요. 그래서 느낌을 말할 때는 어, 나를 주어에 나를 사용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뻔은 그 영화를 보니까 스트레스가 풀리던데요. 이건 안 돼요. 왜? 다른 사람의 감정이나 느낌까지 내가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장은 다른 사람의 뭐 느낌이나 감정을 얘는 이 던데요를 쓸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워크북에 있는 걸 보고 연습을 해볼까요? 자, 기는 하지만 다시 연습해봐요. 자, 기는 하지만 어, 앞에 문장, 앞에 말을 인정해요. 그러나 뒤에 다른 의견이 있어요. 자, 일 번 회사에 일이 많아서 힘들다. 자, 뭐하고 연결할까요? 네, 오 번 일이 적성에 맞고 재미있다 하고 연결할 수 있어요. 이 번 가끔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다. 자, 음식을 만들기는 해요. 그러나 어때요? 어, 별로 맛이 없어요. 삼 번 프랑크 씨를 만난 적이 있어요. 어, 있기는 하지만 음, 잘 몰라요. 사 번 외국 생활이 어려웠다. 어려웠기는 했지. 하지만 어, 그렇지만 또 재미있었어요. 오 번 운전을 배웠다. 운전을 배웠기는 하지만 아직 운전하는데 자신이 없어요. 자, 그러면 그것을 문장으로 완성해 볼까요? 자, 일 번 회사에 일이 많아서 힘들기는 하지만 일이 적성에 맞고 재미있어요. 이 번 가끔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기는 하지만 별로 맛이 없어요. 삼 번 프랑크 씨를 만난 적이 있기는 하지만 잘 몰라요. 사 번 외국 생활이 어렵기는 했지만 재미있었어요. 자, 과거형이에요. 과거면 했지만, 기는 했지만이에요. 운전을 배우기는 했지만 아직 자신이 없어요. 자, 이 번 대화를 완성해 보세요.
제이슨 씨 어때요? 아주 성실하죠? 자, 아주 성실하죠? 라고 질-, 물어봤어요. 그래서 성실한 건 맞아요. 그래서 네, 그런데 성실하기는 하지만 일을 할 때 가끔 큰 실수를 해요. 이 번, 소라 씨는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자, 소라 씨가 예쁜 것 같다고 얘기해요. 예쁜 거는 맞아요. 자, 그래서 네, 그런데 예쁘기는 하지만 성격이 좀 까다로운 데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삼 번, 수고하셨습니다. 그동안 힘드셨죠? 네, 힘드셨지요? 라고 물어요. 힘든 거는 맞아요. 자, 그래서 힘들기는 하지만 해야 할 일을, 일을 끝내서 정말 마음이 가벼워요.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자, 마음이 가볍다. 이 관용어예요. 자, 반대는 마음이 무겁다예요. 자, 마음이 무겁다는 어떤 뭐 시험이 있거나, 있거나 또 해야 할 일이 많아요. 그래서 걱정이 많아요. 이럴 때 마음이 무거워요. 어, 그런데 이제 그런 걱정이나 시험이 있거나 이런 거 다 없어, 다 끝났어요. 그러면 마음이 가벼워요. 이런 말씀을 쓸 수 있어요. 자, 사 번. 밥 먹었어요? 네, 아까 밥을 먹기는 했지만 대충 먹어서 그런지 벌써 배가 고프네요. 자, 그래서 기는 하지만 앞에 문장, 다른 사람이 질문했던 거 그게 어, 맞아요. 그렇지만 나는 다른 생각, 다른 의견이 있어요. 이때 사용하는 거였어요. 자, 이제 던데요. 볼까요? 자, 던데요. 알맞은 것을 골라 동그라미 표하세요. 김치 담가 봤어요? 자, 김치 담가, 그러니까 다, 담그다예요. 담그다. 자, 김치 담그다, 김치를 만들다 이런 뜻이에요. 김치 담가 봤어요? 네, 예전에 김치를 직접 담가 봤는데 생각보다 어렵지 않던데요. 이 번, 어제 영화 봤어요? 아니요, 못 봤어요. 인기가 많아서 표가 다 매진됐던데요. 매진되다. 자, 매진되다 다 팔렸어요. 자, 그래서 표가 다 팔렸어요. 매진됐다. 이런 말씀은 돼요. 그래서 매진됐다, 매진됐던데요. 삼 번. 어제 새로 시작한 드라마 봤어? 음, 봤어. 배우들이 연기도 정, 잘하고 정말 재미있던데. 음. 사 번. 제가 며칠 전에 선생님 아들을 봤는데 선생님을 아주 많이 자, 닮았다. 자, 그래서 닮았던데요. 그렇죠? 저도 봤는데 너무 닮아서 놀랐어요. 음. 그리고 이 번. 알맞은 것을 골라 대화를 완성하세요.
자, 먹다, 읽다, 닫다, 좋다. 자, 일 번. 이 화장품 어때요? 제가 써봤는데 정말 좋던데요. 자, 이 번. 프랑크 씨 어디에 있는지 알아요? 조금 전에 봤는데 도서관에서 책을 읽던데요. 삼 번. 안나 씨가 이 음식을 좋아할지 모르겠어요. 매운 걸 잘 못 먹는 것 같던데. 걱정하지 마세요. 지난번에 같이 밥을 먹었는데 매운 것도 아주 잘 먹던데요. 사 번. 지하철역 앞에 있는 슈퍼마켓이 오늘 몇 시까지 하는지 알아요? 제가 아까 집에 오는 길에 봤는데 벌써 문을, 자, 문을 닫았어요. 그래서 닫았던데요. 라고 하면 돼요. 자, 그래서 오늘 두 가지 문법을 공부했어요. 자, 기는 하지만과 든데요. 자, 기는 하지만은 앞에 있는 내용을 내가 인정해요. 그렇지만 그 뒤에 다른 의견, 다른 생각이 있어요. 자, 그리고 든데요. 과거에 경험했던 것을 어떤 그 느낌 또는 사실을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숙제는 오늘 배운 문법을 사용해서 다섯 문장 만들기예요. 자, 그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